안녕하세요. OTN뉴스 임헌선 기자입니다. 예, 주민에 의하면요, 예, 옛 구도로에요, 웬 폐기성, 사업용 폐기성물이 방치되어 있다고 하옵니다. 자, 여기 와보니까요, 글쎄, 이게 사업장 폐기물인가요? 예. 예, 한번 보세요. 네, 여기가요. 예, 한울대로 사거리 교차 지점. 예, 저쪽으로 서쪽으로 가면요, 종합청사 쪽이고요. 또 동쪽으로 가면 명학산업단지입니다. 바로 100m 지점, 예, 곳에 이렇게, 예, 사업장 폐기물이 방치되고 있습니다.